안녕하세요. 핑핑쌤입니다. 오늘도 질문으로 시작할게요. 무슨 일로 화내는 친구한테 좀 침착해, 좀 진정해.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? 네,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중국 유학 시절에 이제 친구들이랑, 이제 중국 친구들이랑 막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자기네들끼리 뭔가 서로 다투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무슨 일이지? 이러면서 좀 화내지 좀 마, 좀 진정해. 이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 진정해, 좀 침착해. 그 말이 떠오르지 않아서 别生气,别生气 이 말만 했었거든요. 그렇다면 이 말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? 네이버 사전에 침착해, 침착하다 라는 단어를 검색으로 치면요. 중국어로 정말로 많이 나와요. 그렇다면 이 단어들 중에서 어떤 단어를 써야 될까요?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요. 冷静 해볼까요? 冷静 형용사로 조용하다, 그리고 침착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상대방이 뭔가 화가 난 상태, 아니면 어떠한 일로 흥분된 상태에서 좀 침착해요. 좀 냉정을 찾아요. 좀 이성을 차려요. 이럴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你冷静冷静 해볼까요? 你冷静冷静 이렇게 중첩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你先冷静一下你先冷静一下 일단 좀 침착해요. 혹은 冷静一点 이런 패턴으로 정말 많이 쓰이고요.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별일도 아닌데 너무 흥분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이성 좀 차려요. 좀 침착해요. 你冷静冷静，这不是什么大问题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침착해, 진정해 표현은요. 别着急 해볼까요? 别着急. 이 표현 알아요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그쵸? 뭔가 서두르지 말아요. 좀 천천히 해요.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저 역시 중국에서 이제 택시를 탈 때 기사님이 늘 했던 말이에요. 제가 너무 서두르다 보니까 师傅能不能快一点 좀 빨리 가주실 수 있어요? 이럴 때 你别着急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. 아유, 서두르지 말아요. 천천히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하셨어요. 근데요, 이 표현이 또 이런 상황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. 어떤 문제가 내 뜻대로 잘 안 될 때, 짜증이 나고 불안하고 초조할 때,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你别着急 혹은 不要着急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. 좀 진정 좀 해. 좀 안심시키는 표현이죠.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문제가 잘 안 돼가고 있어요. 그럴 때 친구가 옆에서 你别着急，我们能搞定. 무슨 말일까요? 진정해, 우리 해결할 수 있어. 我们能搞定.搞定는 구어에서 해결하다, 처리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. 또 이런 상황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. 我男朋友一直不接电话，气死我了. 무슨 말일까요? 내 남친이 전화를 자꾸 안 받네? 화나 죽겠어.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
别着急, 진정해. 네, 지금까지 침착해, 진정해 표현을 좀 배워봤어요. 첫 번째는 冷静, 그래서 좀 침착하세요. 좀 냉정을 찾으세요. 이럴 때 쓰는 단어고요. 두 번째는 着急, 그래서 别着急 하면 뭐다? 아, 좀 진정해요. 좀 불안해하지 말고 좀 진정해요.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죠? 그래서 오늘 배웠던 표현들 꼭 써먹어 보시길 바라고요. 다음에 또 유용한 표현으로 또 찾아뵐게요. 再见.
赵师傅，你先别着急，小宁她不是这个意思，您千。
那他什么意思？
为什么他要跟我分手？
先冷静一下。
妈妈，你说我怎么办呀？
别生气呢，冷静一点，冷静一点，你们都冷静一点。